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금요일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인데 이렇게 잔뜩 흐렸습니다. 비 예보가 한 4시간 12시까지, 놀이터에는 비 예보가 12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걱정이기는 한데 그냥 어차피 내 채 맞춘 거, 어제 한 하루 종일, 그저께 저녁부터 어제 하루 종일 맞았고요. 또 이틀 전에 또 하루 맞았고, 아주 물을 있는 대로 진짜 너무 먹는 것 같기는 한데, 또 비가 그치면 바람이 불고 하니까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이쪽은 넘어가는 햇볕이 들어서 참 아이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울긋불긋하죠. 그래도 저기 까라솔은 제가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까라솔은 꽃대를 잘랐습니다. 꽃대 보실래요? <laughs> 꽃대 어디다 놨나? 여기다가. <laughs> 까라솔 꽃대가 마냥 키만 커서 이 아이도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이렇게 마냥 꽃대가 이렇게 너무 올라와서 여기 진짜 구멍이 뽕 날 것 같아요. 조금 더 놔뒀다가는. 그래서 여기를 이 정도 떡 잘라서 여기다 꽂아 놓겠습니다. 요거 술잔입니다. 술잔. 아이고, 너무 꽃대가 길어 가지고 안 꽂히네요. 꽃대를 조금 더 살짝, 카메라 들고 뭐 하는 짓인지 이렇게 꽂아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비스듬히. 요거 뭐죠? 법주? 법주잔입니다. 잔. 제가 이제 화분으로 쓰려고 여기다 갖다 놨거든요. 예쁜 잔, 예쁜 컵 같은 거 보면 전부 다 잔으로 쓰죠. 아니, 저기 컵, 저기 화분으로. 잔으로 쓰는 게 아니라 누가 아시면 또 잔으로 쓴다 그래서 누가 알면 제가 술을 엄청 잘 먹는 사람인 줄 알겠습니다. 저는 술을 한 방울도 못 합니다. <laughs> 저는 한 모금이라도 마시면 머리가 아파서 술을 못 마셔요. 요렇게 제가 이제 오늘 무슨 얘기를 또 드리려고 하냐면요. 여기다가 아이들 갖다 놨잖아요. 요거 지금 성장점 날린, 요게 뭐죠? 이름이 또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 조금 이따 이제 요거는 이름이 생각나면 하고요. 요거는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여기 성장점을 제가 날렸어요. 날렸더니 요 성장점은 요렇게 되고, 지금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모르겠어요. 이제 꽃대를 잘랐으니까, 요 성장점만 날렸는데요. 제가 한 달 반 전에 요거 이제 성장점을 날려 가지고 적심 자국 없는 여러 아이들을 만들기 위해서 적심 자국 없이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 성장점을 날렸는데요. 성장점에서는 요렇게 나오고 꽃대만 너무너무 크게 나와 가지고 지금 여기서 하나에만 품었어요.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그래서 한번 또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올펫 <laughs> 이제 생각났어요. 요거 이 얘기하다가 올펫 이 꽃인데요. 제가 한 이 꽃인데 이렇게 크기만 하지 아가를 안 품길래 제가 여기 성장점을 날렸거든요. 근데 지금 성장점 날린 거 안 보이시죠? 성장점을 날려서 요거 달랑 하나 도로 여기를 날려서 도로 요렇게, 그래서 지금 성장점 날린 것 같지 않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하나 달랑. 그리고 요것도 성장점 날려서 이렇게 새 아이가 나왔어요. 메두샤인데 성장점, 적심 자국 없이 성장점을 날려서 적심 자국 없어요. 안 보여요. 왜냐하면 위에 여기를 꼬집기 하듯이, 꼬집기는 아니고요. 날카로운 칼로, 카터칼로 소독을 해갖고 날렸거든요. 그때 보여드렸죠. 그래서 자국이 없어요. 적심 자국은 없이 이렇게 3도 군생이 됐습니다. 이게 다 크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영양가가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제가 지렁이 분변토를 여기다 살짝 올려준 것 같기는 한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안 올려줬나 봐요. 요거 살짝 위에만 털어내고 지금 배합한 배합토를 복토를 해줘야 되겠어요. 여기를 위에만 살짝 털어내고 지금 상토를 많이 넣은 배합토를 여기다 위에다가 반 정도 올려주면 되거든요. 다 뽑을 거 없이. 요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럼 그렇게 하면 되고요. 요거 흑법사 여기는 철화잖아요. 여기는 철화로 엮였고 여기는 하나였어요. 하나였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8개, 8개 정도 돼요. 8개 정도로 하나가, 요건 성공, 성공, 대성공했죠. 여기는 철화로 엮, 요거 한 몸이거든요. 한 몸인데 여기는 철화로 원래 엮였었고 여기는 한 몸이었는데 하나 달랑. 그런데 지금 8개, 8도군생이 됐습니다. 성장점을 날렸기 때문에 적심 자국이 없어요. 성장점을 날렸기 때문에 적심 자국 없이 요것도 성공. 8도군생이면 성공한 거죠. 이쪽으로 치우고요. 그리고 요것도 선라이즈금도 날렸는데 그대로 하나, 이렇게 그대로 하나 나왔어요. 이렇게 양쪽 다. 요거는 여기서 똑 떨어져 갖고 원래 3도군생이었는데 이렇게 각자 몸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다져지기만 했네요. 보기에. 이렇게 원래 입장이 길었었는데 성장점을 날렸더니 이렇게 예쁘게 장미 모양으로 예쁘게 나오죠. 선라이즈금. 요거는 실패. <laughs> 그리고 요 아이도 요것도 흑법사인데요. 요것도 이쪽은 실패. 달랑 하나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달랑 하나 나왔고, 요거는 아래도 안 나오네요. 아래도 나오지를 않아요. 좀 더 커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달랑 하나 나오고요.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로 여기도 하나 나오네요. 여기도 지금 보니까 여기 사이에 나오죠. 네 개. 사두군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와, 요것도 두 몸, 같은 몸이거든요. 요것도 사두군생으로 나와서 성공. 야, 성공을 했네요, 놀이터가. 근데 아까 그 아이, 요거 아보카도는 안 되겠어요. 성공 못한 것 같아요. 아보카도도 성공 못하고, 또 선라이즈금도 안 되고, 선라이즈금도 <laughs> 그렇게 해서 놀이터가 성장점 없이, 아니 성장점에다가 한번 해보려고요. 이제 요것저것 이제 여름 지나고 한 8월 20일쯤, 8월 20일쯤이나 한 2월 달쯤 요거 꼬집기나 그런 거 하면은 아가들이 잘 나오거든요. 봄에, 특히 봄에 잘 나오고. 그래서 놀이터가 이제 성장점 없이 군생 만드는 법을 이제 터득을 했습니다. 놀이터도. 어느 유치님, 어느 유명하신 분 따라쟁이 하다가 이제 놀이터도 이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로 이제 그래서 조금 하나씩 해가지고, 요거는 꼬집기 했는데, 요거는 여기 꼬집기 했거든요. 꼬집기 했더니 여기 두 개가 자라더니 여기서 하나가 또 뾰족히 보이네요. 여기서. 그러니까 세 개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한쪽만, 요거 한 개만 한번 해봤어요. 성공을 할지 또 실패를 할지 몰라서 아주 놀이터가 똥손으로 불리기 때문에 <laughs> 꼬집기를 해도 많이 안 나와요. 희한하게 잘 못하나 봐요. 그래서 요 한쪽만, 요거 한 개만 해봤는데 이두로 나오더니 요건 작년에 한 거거든요. 여기 뾰족하게 여기 손톱 끝에 나오죠. 요렇게 해서 그래도 여러 아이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꼬집기 하면 진짜 많이 나온대요. 그런데 왜 놀이터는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여기 바깥에 지금 비가 8시부터 12시까지 비 그림이 있거든요. 그런데 또 해가 살짝 보여요. 이렇게 환해졌어요. 아유, 날씨를 도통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만 조금 보여드리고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요거 안 보여드렸죠. 요거. 요게 뭐냐면요. 요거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푸베센스가 겨울에 화분 밑에서 요 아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화분대 아래서, 화분 밑에가 아니라 화분대 아래서 그래도 이렇게 있다가 지금 꽃대를 다 물었죠. 아우, 예뻐요. 조금 더 이제 큰 화분에다가 해가지고 요거를 조금 더 늘려서 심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퍼플 좀 보실래요? 퍼플 이렇게 물들고요. 요거는 또 뭘까요?
핑크? 요거는 핑크라는 아이예요. 핑크. 핑크인데 진짜 핑크빛으로 물이 들죠. 너무 예쁘네요. 핑크빛으로 물드니까. 요거 순딸, 요거 2월 8일날 천대전성 순딸기. 요거는 저기 대구 수수꽃다리 친구님한테서 저한테 잇꽂이로 해서 온 아이인데, 여기서 또 순을 따서 제가 아트를 만들어 놨죠. 여기서 따서 아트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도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 아우, 요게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조금 못 자랐어요. 오르비쿨라리스. 여기 조금 못 자랐습니다. 화분대 아래에서 전부 다 이 아이들이, 왜냐면 너무 놀 데가 없어서, 놀이터 내가 놀 데가 없어서 제가 여기 화분대 아래다 이렇게 다 놨거든요. 그래갖고 전부 다 아이들이 웃 자랐어요. 요거는 고스티. 너무 예쁘죠. 고스티 안에서 아주 회색빛이었는 아이들을 내다 놨더니요, 이렇게 핑크핑크. 아우, 해가 뜨려고 그래서 또 갑자기 놀이터 마음이 뭐랄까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8시부터 10시까지 하여튼 비그림은 있어요. 어제는 비그림이 40%인데도 비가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50%, 60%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물이 안 들긴 했는데 참 예쁘죠. 요거 아놀피예요. 아놀피. 아놀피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벨라도나. 아우, 예뻐요, 예뻐요. 저기, 저 아이는 무슨 잇꽂이냐면요, 마커스 잇꽂이가 겨울 동안 저렇게 자랐어요. 와, 예쁩니다. 요건 레드 환타지아. 레드 환타지아 한번 보실래요? 요거 하나 달랑 심었는데 여기 아가를 품었어요. 너무 귀엽죠? 요것도 지렁이 분변토를 안 넣어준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여기 있는 아이들은 비를 계속 맞아서 지렁이 분변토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모건뷰티 하나 있죠? 두 아이만 꽃대를 물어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네요. 이거는 온슬로우 금인데, 아유, 아이가 크지를 못해요. 요것도 지렁이 분변토 좀 넣고요. 요거 블루 서프라이즈는 다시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겨갖고 아주 황폐하네요. 황폐. 여기 로치. 아, 로치 귀엽죠? 물이 들어서 예뻐요. 요거는 펑킨일 거예요. 펑킨. 펑킨 맞나요? 다시 한번 볼게요. 펑킨 입고 있고, 놀이터가 한 있고, 요거는 1도짜리, 요건 2도짜리. 요거는 휴밀리스. 아, 귀엽죠? 콩분들. 요건 제가 만든 굽지 않은 콩분. <laughs> 놀이터가 한참 화분 만들기 할 때 놀이터가 만든 콩분, 요런 건 다 산 거고요. 아유, 여기 좀 보세요. 여기서 여기 하나 똑 떨어진 아이가 여기 살고 있어요. 여기 이 아이는 베라긴스인지 도대체 저기 뭐죠? 멘도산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름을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콩분들 다 내놨더니 비를 흠뻑 먹고, 오늘 이제 비를 털어줘야 되겠네요. 빗물을, 여기 빗물 흠뻑 먹었죠. 여기 있는 아이들. 와, 아주 통통해졌습니다. 이제 올펫 입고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고, 까라솔 요거 너무 안 크고 이렇게 꼬집기를 한 아이를 또 꼬집기를 하고 꼬집기를 하고 했더니 이렇게 잔잔해지면서 안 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만 덜어내고, 배합토를 반만 덜어내고 상토가 많은 배합토를 해서 분갈이를 했어요. 요거 1000원 포트 아이, 레지젠골드 1000원 포트 아이가 이렇게 컸습니다. 지금 한 4년? 요 아이가 한 4년 됐어요. 한 4년. 그랬더니 여기 아가들 품는 거 보세요. 줄기에 아가를 품어서 이렇게 아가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이제 대식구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1000원짜리 한 포트에 딱 요거 천대전송 있고 여기에 요거 여기에 뭐죠? 아유, 또 여기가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하나가 똑 떨어져 갖고 <laughs> 같이 입고가 됐습니다. 천대전송 입고입니다. 올해는 물이 들어줄 것 같은. 이건 살구 미인이요. 살구 미인금을 입고를 하면 이렇게 살구 미인으로 나옵니다. 살구 미인 예쁘죠? 아유, 요거 좀 보세요. 요거 귀엽죠? 이렇게 원종 미니마가 그래도 막 아래에서 아가들이 엄청 나와요. 요것도 조금 저 안에 있는 콩분들은 제가 지렁이 분변토를 다 넣어줬는데요. 요 바깥에 있는 아이들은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또 요 아이가 해를 따라서 자꾸 이렇게 돌아가네요. 이제 꽃 피려고. 쪽빛 에보니금. 어우, 너무 예쁘죠? 마지막으로 또 요 아랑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아주, 아우, 오늘 제발. 여기는 물을 제가 준다고 많이 줬다고 그랬잖아요. 벌써 말랐어요. 이렇게 말라가지고 <laughs> 하얘졌어요. 벌써. 얘가 파래야 되는데 벌써 말랐습니다. 안에 물 준 아이들은 제가 일요일 날 물 줬는데 내일 모레면 일주일이죠. 이제 5일 됐는데 벌써 다 말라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금요일 이야기 마치고요. 즐거운 이 아이도 비 맞으라고 놔뒀거든요. 왕창 맞으라고. 이 아이가 항상 이렇게 줄기로, 이렇게 가는 줄기로 연결이 돼 가지고 항상 물고파 하는데 겨울에 놀이터가 겁이 나갖고 물을 많이 못 줬어요. 얘는 줘도 되는데 바보가. 그래서 비 푹 맞으라고 줬는데 푹 맞은 것 같지도 않네요. 벌써 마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금요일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지금 해가 뜨려고 하는 것도 같고 또 모르겠어요. 8시부터 비그림이 있거든요. 그냥 놔두려고요. 아주 이번에 실컷 먹고 통통해져 갖고 여름에 여름을 잘 견디라고. <laughs> 금요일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이 아이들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